안녕하십니까? 난민대책 국민행동 자국민우선 국민행동입니다. 우리는 현재 대한민국에 너무나 무분별한 외국인 유입으로 인해서 나라가 혼란스럽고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너무나 암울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잘못된 문제들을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이 부분을 어떻게든 해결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이슈가 되는 부분이 이제 온 국민이 다 아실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나가면서 사석에서 개인적으로 이제 발언한 부분이 이제 지금 뭐 전 세계까지 지금 퍼져 있는 부분인데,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좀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았던 다른 관점에서 지금 얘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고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맨 처음에 이 사건을 접했을 때 우리 쪽에서 이게 녹음된 게 아니고 뭐 어떤 해외나 다른 쪽에서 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MBC 쪽에서 녹음이 된 것 같은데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MBC 기자는 대한민국 사람이 아닌 건지, 그리고 이 MBC는 대한민국에 소속된 그 기업이 언론이 기업이 아닌 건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이 내용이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뭐 국회에서 이 땡땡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냐, 이거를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발언을 했다고 했을 때 했다 손 치더라도 이거를 이렇게 전 세계에 이거를 뿌리고 하는 게 이게 맞는 행동인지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다 그러면 대통령실에 얘기를 해서 이렇게 다니시면서 얼마든지 찍혀서 이럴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걸 알려주고 이걸 하지 않게끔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거를 자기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퍼뜨림으로 인해서 진짜로 잘못해서 했다 손치다 하더라도 지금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이 MBC 기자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아닌가요? 우리나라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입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물론 전 세계가 다 미국 그 금리 인상 그리고 달러 강세 이런 걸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워서 가뜩이나 뭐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관계는 지금 더 중요한 부분인데, 이거를 뭐 완전히 뭐 원수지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공식 석상에서 얘기한 것을 논평을 하고 이러는 것도 아니고, 정말 사석에서는 뭐 내 부모님, 심지어 내 부모님도 뭐 대통령도 뭐 내 사장도 다 욕하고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석에서 있었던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떠올랐던 부분이 옛날에 그 조경태 의원이 발언했던 부분이 있어요. 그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요, 2018년 12월에 있었던 건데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유엔 인권위원회 쪽인가? 그쪽에다가 보고를 할 때 우리 대한민국은 외국인에 대해서 이렇게 뭐 외국인들을 잘 대해주지 않고 혐오하고 이렇습니다라고 보고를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조경태 의원이 질타하는 내용입니다. 당신들은 지금 뭐 하는 사람들이냐? 이 국가인권위원회나 당신들은 지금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냐? 그리고 대한민국이 난민에게 뭐 세계 3위에 그 후원을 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외국인들을 혐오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잘 대해주는데 한국 사람들이 무슨 외국인을 혐오하는 것처럼 유엔에다가 그런 잘못된 보고를 하느냐 이런 걸 질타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발언하셨던 영상은 2018년 12월이지만 2020년 기사에서 유엔 난민기구 한국 대표 제임스 린치 UNHCR 한국 대표가 발언한 부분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UNHCR로 들어온 민간 후원액이 전 세계 국가 중 2위를 차지할 정도로 시민들의 난민 지원도 적극적입니다. 특히 기업이 아닌 개인 후원이 많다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전쟁을 겪었기에 난민이 겪는 고통에 공감하고 애정을 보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이때는 이제 2위였거든요. 이 조경태 의원이 이 발언할 때 이때 당시에 데이터는 3위였었나 봐요. 세계 3위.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난민에 대해서 이렇게 그 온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도와주는 게 팩트인데, 근데 이 국가인권위원회에서는 뭐 유엔에 보고할 때 우리 국민들이 외국인에 대해서 잘 못한다 이런 식으로 보고를 하는 걸 보고 질타하는 내용입니다. 이거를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의 설립 목적이 뭡니까?
국가인권위원회법에 의하면 모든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하고 그 수준을 향상시킴으로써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의 확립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문항을 보면은 이게 유엔 인권위원회인지 대한민국 국가인권위원회인지 이게 혼돈이 됩니다. 상임위원님께 묻겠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당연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국민들의 인권을 최우선시 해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국민의 인권뿐만 아니라 그 보편적 인권을 보호하는 것을 저희의 설립 목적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의원은 국가인권위원회가 해야 될 가장 큰 책무가 국가의 인권을 최우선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유엔은 말씀대로 세계 보편적 가치를 존중하는 것이 또 맞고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건 국민들이 판단해 주실 문제인데요. 지난 8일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유엔 인종차별 철폐위원회에다가 보고서를 제출한 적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한국 사회의 인종주의적 혐오나 인종차별을 예방하기 위해서 법과 제도의 틀을 제대로 마련할 필요가 있다.
예.
이런 표현을 써섭니까?
제가 구체적인 내용을 기억을 하지는 못하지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써져 있습니다. 혹시 상임이사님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유엔 난민기구에다가 민간 후원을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네, 지금 이 자리에서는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걸 왜 기억을 못합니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유엔 난민기구의 민간 후원 규모가 세계 3위입니다. 알고 계세요?
네.
그런데도 우리 사회에 심각한 인종차별이 존재한다는 그런 표현을 인권위에서 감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최영애 인권위원장이 취임 첫 현장 방문을 이집트 난민 불인정한 그 농성장에 다녀왔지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우리 자국민들이 난민 문제에 대해서 전전긍긍하는 그런 단체나 그런 국민들을 찾아본 적이 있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집회 현장을 찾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그 인권과 관련된 다양한 목소리를 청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그 불법 체류자 또는 외국인에 의해서 범죄율이 높아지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런 보도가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
지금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이사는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이런 외국인 범죄에 대해서 그렇게 소홀합니까? 자국민들의 인권은 생각을 안 합니까? 답변해 보세요.
자국민들의 인권도 저희가 다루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이 농성하고 있는 농성장에다도 한 번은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년도 국가인권위원회 예산이 370억이죠? 맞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거 유엔에서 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서 줍니까?
국가 예산으로 지원됩니다.
국가 예산은 누가 만들어내지요?
국민의 세금으로 만듭니다.
그러면 우리 자국민들을 최우선시 생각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지금 국가인권위원회가 마치 유엔 기구에서 하는 행태를 유엔 기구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8일 날 유엔에 보고한 내용을, 예? 어떻게 우리 국민들이 지금 유엔 난민기구의 기여 공여국으로 3인데 23만 명이나 무려 후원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여러분들은 우리 사이에 심각한 인종차별이 존재한다는 식의 그런 보고서를 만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국가인권위원회라는 그 책무를 잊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번 MBC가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국익을 이렇게 심각하게 훼손하면서 이렇게까지 하는 거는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고요. 이런 일은 우리 대한민국에 다시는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심지어 북한에서도 우리나라가 뭐 일본이랑 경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랑 경기를 한다든지 북한에서도 응원합니다. 아무리 이렇게 막 전쟁을 하고 싸우고 그런 상황 속에 있어도 이 MBC 기자는 우리나라 망하면은 자기는 다른 나라 가서 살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망해도 상관이 없는 겁니까? 이 조경태 의원이 얘기했던 이 부분에서도 이 국가인권위원회라는 여기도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 받아가지고 월급 받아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국민들 몰래 유엔 인권위원회 그런 데다가 몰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잘못됐다라고 그렇게 보고하면서 이런 거는 정말 대한민국 망하라고 하는 매국적인 행위라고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왜 대한민국에 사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조경태 의원 같은 이런 정치인들을 자국민을 위하는 정치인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정말 우리 국민들을 위하고 국민들을 보호하고 이렇게 국민이 먼저다를 외치고 이런 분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